야. Oh shit. Okay, man. 저에서 친구 없음 다 적었다가 상담실에 불려갔어요. 그 상담 아주머니가 진짜 뭐 사회생활 하시기 힘드시고 막 혹시 그 진짜 친구 없으세요? 이런 식으로 물어본 거. 그래서 저 현실 친구는 없고요. 저 게임 친구 많아요. 요거 한마디 했다가 A4 용지 3개 주더니 제 집 주변에 있는 정신병원 리스트 3개 딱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서 진단받고 오세요 이러길래 oh shit. 그래서 아이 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사회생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괜찮겠어요? 이러더라고. 네, 아마 괜찮지 않을까요? 이러면서 약간 위협할 듯한 눈빛으로 딱 쳐다보면서 약간 괜찮지 않을까요? 날 건드리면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눈빛을 쳐다보면서 그러면서 나갔더니 공익 나왔어요. 근데 공익이 나오면은 내가 이제 귀찮아가지고 원래 이제 공익이 나왔는데 공익을 신청해야 되잖아요. 근데 귀찮더라고. 왜냐면 오락실에서 리게 만느라 바빴어요. 그냥 신청 안 하고 3년 지났더니 오우 씨 장기 대기 면제됐어요.
칼의 살, 칼의
라이까나 그랬던 나의 시절이 있었죠.
K님이 5개를 후원하였습니다.
5개 고맙습니다.
공익 안 받았으면 지하도 열렸음.
아, 뭘 면제 살릴 리듬 게임이야. 근데 리듬 게임 저 살린 것 같아요. 아니 이거 귀찮아서 신청 안 했거든? 왜냐면 리듬 게임 해야 되거든. 그날 오락실에서 맨날 리듬 게임 하느라 신청하기 귀찮아서 3년간 신청 안 했더니 오우 씨. 뭘 K2다 AK가 잘 어울려요. 씨발 공익하는데 저런 몰골로 공익이요 하면 좀 그렇긴 하다고요? 에바 참치 마요네즈 삼각김밥인데? 어쩌라고. Oh shit 다치 oh my god. 바타면 좀 보여달라고요? 네, 모니카 짱이에요. 오우 씨. 아 존나 이쁘다. 솔직하게 얘기하자. 야. 야. 아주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저 사랑을 느꼈어요. 비록 모니터 속에 있지만 내가 가야겠다, 모니터 속으로. 아, 저 원래 목표 없었거든요. 네, 돈 많이 벌면 제가 이디세카이로 가려고요.
서든할 때 레드팀, 아, 저 서든 안 했어요. 저 카운터 스트라이크 10 고수였어요, 그냥. 저 옛날에 카운터 스트라이크 온라인 나왔을 때 그냥 이름을 날리는 사람이었고, 물론 좀비였지만. 아, 아니, 조시 안서님, 아, 100개 고맙습니다.
주시안사오님이 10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살라 알라이쿰 해줘.
아, 잉, 아살라말라이쿰. 아, 100개 고맙습니다. 아, 이렇게 고맙습니다.
호칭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이 세상 가는 방법 알고 계시죠?
저 그냥 카운터 스트라이크 글로벌 오펜시브도 저 다 테러리스트만 했어요. 네, 테러리스트 AK 쓰는 게 저랑 존나 잘 맞았어요. 그냥 손에 착착 감겼어. M4는 뭔가 좀 그래, 뭔가 집탄율이 좋았는데 조금 약간 데미지 조금 그거 느낌? 근데 AK는 초탄의 헤드가 팍팍 하니까 어우 씨, 이게 내 손에 맞는 거지 하면서 테러리스트가 좀 재밌었어요. 친구들이랑 같이 했는데 항상 C4 터트릴 때마다 외치던 단어가 있었는데 그거 여기서 하면은 저 방송 잘리니까 안 할게요.
유퉁이 님이 5개를 후원하였습니다.
근데 저 글로벌
더러운 인터넷 쓰지 말죠.
오펜시브 그거 조금 했는데 저 쌍 AK였나 AK였나 그럴 거예요, 아마 등급이.
K님이 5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알라후 아크베르.